안녕하세요. 협업조 컨설턴트 전시진입니다. 오늘은 노션 자동으로 행 번호 매기기 할 거예요. 어, 자동으로 행 번호 매기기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숫자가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올라가고, 이걸 통해서 어, 행 번호를 매길 수가 있고 문서 번호도 만들 수 있고 프로젝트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슈 checker 같은 것도 할 수 있다고 해요. 원리를 먼저 설명해 드리면 견적서 디비가 있고 마스터 디비가 있는데, 이 견적서 디비가 행이 있잖아요. 견적서 일, 견적서 이, 견적서 삼이란 행이 있는데 이걸 하나의 페이지라고 부르죠. 이 페이지가 생성될 때마다 마스터 디비에 자동으로 이 페이지들이 관계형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동으로 페이지 생성될 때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페이지 이렇게 세 개가 있죠. 플러스 누르면 행이 하나 생성됐어요. 그러면 여기 자동으로 관계형이 생성되죠. 이렇게 되면 이 페-, 생성된 페이지의 아이디 값이 마스터 디비에 자동으로 들어와요. 하나, 들어왔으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의 데이터베이스의 아이디 값이 rollup 아이디라는 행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아이디 값을 견적서 디비로 다시 불러와서 가공을 해주면 숫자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이디 값 한 줄을 숫자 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이디 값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이 있겠죠. 그 네 개가 각자 숫자 일로 변환이 되어서 그거를 하나하나 하나 다 더해주면 행 번호가 되는 겁니다. 이게 원리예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수식을 만드는 게 어렵지 원리 자체를 이해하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일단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아무데나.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 자동으로 행 번호 라고 쓸게요. 자동으로 행 번호 매기기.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베이스를 두 개를 만들 거예요. 데이터베이스 두 개. 데이터베이스 인라인 하면 데이터베이스 하나 만들어지고요. 여기에다가는 번호 디비, 그리고 똑같이 하나 복제를 해줍니다. 데이터베이스를 복제를 해줘요. 그리고 얘는 마스터 디비, 이렇게 두 개를 만듭니다. 보기가 불편하니까 전 양쪽으로 배치를 해줄게요. 엔터 쳐서 양쪽으로 번호 디비를 위로 올려주고 마스터 디비를 위로 올려줍니다. 넓게 보라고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요. 번호 디비에다가 페이지, 테스트 페이지 몇 개만 생성을 할게요. 이렇게 페이지를 생성을 하고 이 페이지가 생성될 때마다 아이디 값을 불러와야 돼요. 그 아이디 값을 불러오려면 수식에 아이디 속성을 넣어주면 됩니다.
새로운 속성 하나 만들어서요. 아이디라는 속성 하나 만들어서 유형을 수식으로 바꿔줄게요. 이 편집, 수식 편집에 들어오셔서 아이디라는 수식이 있어요. 아이디라고 쳐보세요. 영어로 아이디. 그럼 아이디라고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 아이디를 눌러줍니다. 아이디 누르면 괄호가 안 닫혀서 지금 안 닫혀요. 아, 괄호까지 이렇게 닫아주셔야 됩니다. 괄호를 완료. 이 아이디를 여기 마스터 디비에 불러와야 돼요. 그러면 번호 디비와 마스터 디비를 관계형으로 연결을 시켜줘야 되겠죠. 마스터 디비에 마스터라는 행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번호 디비에 생성되는 모든 페이지들은 이 마스터라는 페이지에 관계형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모든 페이지들은. 그래서 관계형을 연결해 봅시다. 마스터 디비 관계형 유형을 관계형으로 만들어주세요. 관계형. 관계형에 마스터 디비라고 되어 있죠. 마스터 디비를 연결해 주세요. 마스터 디비의 표시를 반드시 눌러 주셔야 됩니다. 제한 없으면 안 하셔도 돼요. 한 개의 페이지 해도 됩니다. 여기 제한은 마스터 디비 표시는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관계형 추가 눌러주시면 됩니다. 속성 편집은 끝났고 이제 얘를 여기를 연결시켜야 되는 거죠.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빈칸 클릭하시고 마스터를 선택해 주세요. 마스터란 페이지를. 나머지 페이지들은 없으셔도 돼요. 빈칸들은 지워주셔도 되고 이 하나의 페이지가 여기에 이 번호 디비에 생성되는 모든 페이지에 연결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마스터 디비를 필터를 걸어줄 겁니다. 마스터 디비를 선택하신 다음에 나머지 얘네들한테 컨트롤 V로 붙여 넣어주고 이 속성에 필터를 걸어줘요. 필터. 그리고 마스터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필터를 걸어주고 모두에게 저장, 필터를 걸어주면 이 페이지에 새로 생성되는 페이지는 전부 다 마스터라는 속성이 걸리게 돼요. 자동으로. 자동으로 걸려요. 보실래요? 새로 만들기 버튼 누르면 또 마스터 생성되죠. 얘도 여기도 걸리죠. 또 누르면 여기 생성되고 여기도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반드시 걸리게 됩니다. 필터링을 걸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제 뭘 해줄 거냐 하면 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숨길게요. 얘는 이제 쓸 일이 없어요. 마스터는 숨기고 이 아이디 값을 이 데이터베이스에 불러와야 돼요. 왜냐하면 이 세 개의 아이디 값이 각각 숫자 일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일, 일, 일 하면은 행 숫자가 안 매겨지기 때문에 얘네 세 개를 다 붙여주는, 합산시켜주는 곳이 바로 이 마스터 디비입니다. 얘 세 개, 이 아이디 값 세 개를 붙여줘야 돼요. 텍스트로서 붙여주는 게 마스터 디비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롤업을 할 겁니다. 롤업. 유형을 롤업으로 해주세요. 롤업. 관계형의 선택을 번호 디비로 하고 속성을 아이디로 해주고 원본 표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헷갈릴 수 있어요.
이 아이디 값을 이곳으로 불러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아이디라는 공간에 이 속성 세 개가 다 들어와 있죠. 삼 에프씨 구 이 디 팔 이 칠 아이디 값이 세 개가 다 들어와 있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관계형의 속성 계산을 원본 표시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아이디 값이 생성이 됐는데 그 아이디 값이 여기에 들어온 걸 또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뭘 해주느냐 하면 이 속성 합쳐진 이 아이디 값을 번호 디비에 다시 불러와야 돼요. 다시. 그래야 이 아이디 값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아이디 값을 숫자 일로 변환시켜서 여기에는 일, 여기는 이, 여기는 삼, 여기는 사, 여기는 오라고 표시를 해줄 수 있어요. 근데 rollup 속성은 다시 여기에 참조를 할 수가 없어요. Rollup 자체를 다시 rollup으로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스터 디비에서 수식을 만들어서 아이디 값 자체를 불러오게 만들어줍니다. 미러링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마스터 아이디라고 입력을 할게요. 그리고 유형을 수식으로, 수식 편집 들어가 가지고요. 간단해요. 수식 편집에서 아이디를 그대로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property 아이디를 그대로 눌러주면 이렇게 아이디 값에 들어간 이 아이디들을 마스터 아이디로 모두 불러오게 됩니다. 하나에 하나로 똑같이. 얘네 둘의 값은 똑같아요. 지금 표시 규준이 다를 뿐이지. 자, 이제 새로운 페이지를 생성할 때마다 얘네들의 아이디가 엄청 길어지겠죠. 그러면 노션의 데이터베이스가 아주 아주 느려집니다. 제가 백 개까지 만들어 봤는데 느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숨겨줄 거예요. 아이디를 보기에서 숨기기, 마스터도 숨기기, 번호도 숨기기. 필요 없어요. 이제 안 봅니다. 얘네들은. 얘네만 보면 돼요. 마스터는 이제 세팅을 다 했기 때문에. 여기 마스터 디비에 있는 수식, 아까 만들었던 그 수식 있죠? 걔를 다시 여기로 불러와야 돼요. 여기에 있는 이 수식을 다시 불러와줘야 됩니다. Rollup으로. 그래서 플러스 버튼 눌러서 rollup에 들어갑니다. 다시 rollup으로 불러와줘요. 뭐 rollup의 이름은 master IDs 이렇게 할 거예요. Rollup의 이름. 이거 이름 그대로 똑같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 수식이 안 달라집니다. 이 수식 그대로 하셔야 얘를 그대로 불러 그거 할 수 있어요. 수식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디 불러온 이, 이 수식 있죠? 아이디 불러온 이것도 이름 아이디로 바꿔주세요. 이 아이디도 요것도 아이디만 남겨주세요. 아이디만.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수식 플러스 버튼 눌러서 master 아이디스의 rollup으로 얘네들 불러올 거예요. 여기 있던 수식을 연필 눌러서 관계형을 마스터로 해주시고요. 속성의 이름을 아니라 master 아이디스로 해주세요. Master IDs. 여기 불렀던 그 수식 있죠? Rollup을 그대로 불러왔던 수식, 그 수식 속성을 불러온 겁니다. 그리고 계산은 원본 표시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얘도 계속 뭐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느려져요. 상당히. 얘를 숨겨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수식에다가 제가 복사한 요 수식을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요 수식을 한번 붙여 넣어 보세요. 그러면 완료가 바로 떠요. 제, 저랑 똑같은 속성 아이디 값을 했으면 완료가 바로 뜹니다. 눌러주면 이렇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번호가 매겨지죠.